살아있는 우주, 인간 몸의 신비. 인간은 우주와 어떤 관계에 있는가? 나는 이것이 인간과 관련된 질문 중 가장 심오하고 흥미로운 질문이라고 생각한다. 수수조 개의 별이 모여있는 우주는 놀랍게도 99% 이상이 텅 비어있는 무의 세계다. 그러나 그 속에서 단 한순간도 쉼없이 물질의 탄생과 변화를 낳으며 무한한 에너지가 요동치고 있다. 인간과 우주는 어떤 관계일까? 동서양의 뛰어난 이들은 인간이 우주의 신비한 기운을 모두 머금고 태어난 존재라고 하였다. 한의학에서는 인간을 소우주로 봤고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인간을 우주의 축소판으로 보아 인체 비례도를 그렸다. 이제 과학에서도 인간과 우주의 상호 연결성을 발견해내고 있다. 예로부터 동양에서는 천원지방이라 하여 머리가 둥글고 발은 평평하다 했고, 하늘의 오행과 땅의 육기를 받아 오장육부가 나며 그 장부 속에 우주와 인간의 5대 영성 요소인 정신 혼백의가 깃들어 있다 하였다. 하늘의 삼신과 칠성의 조화 기운을 받아나기에 땅의 인간 몸은 세 개의 빛의 통로, 상단, 중단, 하단이 열려있고 우리 몸에는 모두 7규, 7개의 구멍이 있다. 신비롭게도 임신 후 3, 7일이 지나면 3층으로 이루어진 배아가 형성되어 인간의 모든 기관을 형성해낸다. 하늘의 시간법도와 땅의 육기라는 삼음삼양의 이치에서 나오는 12경맥과 혈자리는 내 몸에 흐르는 대자연의 개울과 작은 강과도 같으며 우리 뇌의 신경세포 연결망은 마치 대우주 거대 은하구조의 모습 그대로를 보는 것처럼 닮아있다. 우리 몸을 이루는 수십조 개의 세포들은 각각이 하나의 작은 우주와도 같다. 미토콘드리아는 마치 작은 항성처럼 에너지를 방출하고 세포질 속의 소기관들은 우주 공간의 천체들을 연상시킨다. 놀라운 것은 빛을 통한 세포 간의 소통 방식이다. 세포들은 우주 속 항성처럼 생체 광자라는 빛을 방출하며 교신한다. 세포의 도서관인 세포핵 속 DNA는 이 생체 광자를 저장하고 방출하는 안테나다. 더욱 경이로운 것은 세포들이 가진 생체 리듬이다. 모든 세포는 약 24시간을 주기로 하는 일주기 리듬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지구의 자전주기와 정확히 일치한다. 우리 몸의 체온, 호르몬 분비, 세포 분열 등 모든 생리 활동이 이 우주의 리듬과 함께하고 있다. 세포는 우주의 리듬과 공명하며 생명의 춤을 추는 것이다. 건강한 삶, 무병장수의 아름다움, 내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내 몸의 가장 작은 미세 단위, 세포의 우주 세계에 대한 이해와 깨달음에서 시작한다. 그러나 생장염장의 네 박자 순환 질서 속에서 영원히 흘러가는 우주와 달리 인간은 100살도 못 살면서 생로병사의 고통을 겪으며 결국 죽음을 맞이한다. 거대한 우주의 축소판이자 우주의 신비를 다 받아나온 인간이 왜 허망한 죽음을 맞게 되는 걸까?
현대의학은 이제 노화를 자연섭리가 아니라 질병으로 규정하고 있다. 그리고 질병을 세포로 치료하는 시대가 열렸다. 웅장한 오케스트라 팀처럼 하나 되어 노래하는 세포들 간의 조화가 무너질 때 인간은 질병에 걸린다. 모든 병은 세포에서 시작하고 병의 치유도 세포에서 이루어진다. 건강한 세포는 충만한 광채를 뿜어낸다. 이제 인류는 대우주를 낳은 신성한 빛의 율려 조화 기운으로 가득 찬 빛꽃을 내 몸의 수십 조개 세포에 심어서 어둠 속에 갇혀있는 자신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치유하는 가을 대개벽기를 맞이했다. 이로부터 인간 속에 잠들어 있는 무궁한 신성이 깨어나기 시작한다. 무병장수와 빛의 인간을 만드는 이 빛꽃 폭발 수행, 빛의 대축제는 우주의 영원한 대광명의 세계로 들어가서 호모 루미나스, 빛의 신인류, 빛의 후천 문명을 만드는 인간 개벽의 첫 관문을 통과하는 것이다. 인간은 그야말로 살아있는 대우주다.